네, 첫 번째 선수는 김명운.
퀸 김명운, 비수 김택용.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zerg 김명운 선수예요. 오른쪽이 김명운 선수고요. 왼쪽이 김택용 선수입니다. 대저그전.
되지 않는 한 또 손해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나오지 말라는 의미로 히드라가 한번 뛰어 들어봅니다.
리버 하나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리버가 떠날래다가 안 떠났죠. 그래서
네, 들어오는 타이밍에 자, 입구 한 방. 오우! 보자마자 뒤쪽으로 물러섭니다.
네,
게이트웨이라도 데려갈 생각이었었는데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scarab 맛만 보더라도 그냥 도망가야죠. 히드라 입장에서는.
네. 화들짝 놀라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네.
공격적인 포지션을 이제 취할 수도 없죠. 리버를 봤으니까요.
네.
네.
그래서 아까 그렇죠. 저 히드라 있는 위치에 만약에 리버가 떨어졌으면은 리버가 제대로 떨어지면은 드론이 도망도 못 가고 죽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은 미네랄 필드 쪽에 붙어서 수비 라인을 형성을 해야 되고, 근데 그게 여기를 안 떨어지면은 본진으로 휙 건너갈 수도 있어서 병력 배치는 잘 해놨네요.
네. 그렇죠. 네. 피해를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Speed up.
병력 움직임도 좀 보고는 있거든요. 여기도 히드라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쪽과 그리고 추가 확장기지 쪽에다가 히드라를 배치해 놓고 있어요.
Dragoon 다수 모으는 식으로 방향을 바꿔보는
네.
Dragoon과 이제 리버 조합의 거의 공격 패턴이죠. 이걸로 뮤탈리스크를 갖고 있는 저그를, 뮤탈 히드라를 갖고 있는 저그를 상대로 투혼이었나요?
예.
기가 막힌 경기 한번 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오, 예.
김택용 선수가 더블 끝장전에서.
안쪽.
네, 그때 이게 타이밍상으로 하이템플러보다도 하이템플러가 준비된 조합보다도 더 일찍 나가서 상대방의 방어 타워를 그냥 부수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이 타이밍을 한번 잡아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병력 갖추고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공일업.
Overlord를 통해서 정찰을 한 것까진 좋았는데 어차피 또 이 정면에서 상대 그 dragoon들을 보긴 했었고요. 이게 히드라 조합만으로 또 상대하기에는 시작 자체가 좋지 않았기
네,
네.
때문에 꽤나 힘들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오, 스커지.
자, scourge로 셔틀 아케이드 못하게 일단은 발을 묶어놓기는 했는데 좁은 구역으로 자, 히드라가 얼마나 잘 펼쳐져서 싸우느냐, 점사를 잘하느냐.
와! 네. 그렇죠. 네. 아케이드는 안 돼요. 아케이드는 안 돼요.
아케이드가 안 돼요.
리버부터.
셔틀 끌어놓은 거는 굉장히 좋은
네.
판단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히드라 양이 많거든요.
네,
리버가 아무것도 못했죠 지금은.
네.
그렇죠. 셔틀을 지금 우선 제거를 다수의 scourge로 하다 보니까 뭐 그때처럼 이제 뮤탈 히드라였었던 상황처럼 아케이드가 안 되었습니다.
네.
지금은 멀텟이 좀 도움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차라리 Corsair가 함께 있는 상황에서 셔틀을 지켰다면 저 리버가 진짜 scarab 몇 방을 쐈을지 모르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입구 열고 만약에 좁은 구역으로 올라가서 리버가 배치가 되어 있었으면 히드라 입장에서도 상대하기 되게 난감했을 것 같고 멀티 하나를 못 쓰게 만드는 건데 그냥 scourge 히드라로 셔틀 잡아내면서 빠른 시간 안에 지금은 밀어냈어요.
네. 다시 추가 리버가 나왔습니다. 히드라 다수거든요.
타이밍 러쉬였기 때문에 한 번 막힌 거 좀 크게 작용을 합니다.
오, 앞으로 가다가.
그렇죠.
셔틀 속업을 했다라는 것은 질적인 면과 이 생존력까지 함께 올린 거나 마찬가지였었는데
네. 그렇죠. 에워싸면서 뒤에서 scourge 또!
네. 또 이거 예, 조금 이제 뒤쪽에서 리버가 떨어져서 약간 아까보다는 덜 빠르게 제거되긴 했지만 그래도 히드라 양이 어마어마해서 정면을 부수면서 지금은 들어옵니다.
와. 네. 그렇죠. 이번 공격까지 막아내고 있는 김명운 선수예요.
templar tech를 타지 않고 타이밍으로 멀티 한 군데를 완벽하게 밀어버리면서 힘을 쓰겠다라는 생각이었었는데 그 계획 자체가 좀 무너지고 말았어요.
네.
충분히 여러 번 흔들릴 만한 그런 피해를 입었었던 저그였었는데 진짜 침착했습니다.
네.
네.
분명 저 히드라가 정면에서 저 dragoon들과 리버를 봤을 때 아 이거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겁을 먹었을 수도 있다고 봤거든요.
뮤탈 애매하게 뽑고 리버 점사하려다가 뮤탈 죽고 히드라 따로 죽고 막 이런 식의 어떤 플레이가 나온 것보다 scourge로 셔틀 깔끔하게 떨고서 리버 그 자리에 주저앉혀놓고 다수의 히드라로 둘러치듯 예, 점사하면서 들어오니까 이게 지금은 뭐 양에서 앞설 수 없는 프로토스의 병력 조합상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화력의 중심 리버에 또 손발을 묶어내면서 원하는 싸움을 못하도록 했거든요. 그 작전에 성공했습니다. 셔틀 견제.
시작부터 해서 좀 분위기가 좋았던 부분까지 활용을 해서 좀 dragoon과 리버를 통해 경기를 빨리 끝내자 였었기 때문에 아 이게 실패로 돌아간 이상은 굉장히 좀 힘듭니다.
예.
네.
네.
이 타이밍 러쉬는 한 번 맞추면 한 번 좀 막히게 되면은 희망이 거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리버 견제를 통해서 드론 다수 잡아내고 여기저기 흔들면서 병력 다시 갖춰서 지금은 나오는 방법밖에는 없는데 scourge 붙여놨죠.
오. 네. 네. 오.
dragoon이 함께 타고 있었는데 야 여기 내리기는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내리면은 셔틀 잡히면서 리버 도망도 못 갈 것 같고.
와, 여기 사지예요. 사지. 오. 네. 네. 그냥 끝까지 지금 빠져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Dragoon, 순수 dragoon만 갖고 히드라와 5대5 교환을 한다는 건 무조건적인 손해죠, 프로토스는.
네.
공이업까지 완료.
셔틀이 계속 터지고 있는 상황에서 리버 하나 지금 낙오됐고 여기는 추가 히드라 그 러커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는 트리플 추가 확장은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observer를 대동해서 만약에 나온다 손 치더라도 양이 많을 수는 없기 때문에 overlord로 비춰놓고 observer만 툭툭 잘라내면은 또 그만큼 진출하는 타이밍은 늦을 수밖에 없는 거니까 최대한 힘을 모아서 다시 프로토스도 슬슬 내려오기 시작을 했어요.
네.
앞마당만 먹고 쥐어 짠 겁니다. 결국.
저그도 지금 최대한 짜내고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이고 지금 남는 그 가스를 lurker 쪽으로 투입을 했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dragoon과 reaver 상대로 lurker는 좋은 건 아니거든요. 좀 좋은 위치 그리고 또 이 observer를 잡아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좀 버티기까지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방법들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공격이 이제 세 번째 공격이 오기 전에 뭔가 추가 확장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는 다 확인을 했어요, 지금. 그래서 자신도 더 이상의 확장 기지보다 쥐어짜서 지금은 병력 배치를 하고 있는데 포지션 잘 잡아서 프로토스는 감싸 안아지는, 그러니까 둘러치는 공격을 당하면 안 돼요.
네. 네.
자, 지금은 잘 뺐어요.
Lurker.
오, 셔틀.
Lurker 때문에 더 전진은 지금은 안 되는 상황이니까 너무 빠졌어요, 셔틀이 지금은.
네.
예, 지금 병력이 좀 꼬였습니다. 지금 센터 쪽 그 지형 때문에 좀 어택당을 잘못했었거든요.
네.
병력이 갈려 있었죠.
네. 다시 한번 아케이드 뒤로 빼주고.
네. Reaver 하나는 잡혔고 dragoon도 아래쪽에 있는 dragoon들을 뒤쪽으로 빼다가 오른쪽에 있었던 dragoon들이 좀 관리가 안 됐고 셔틀은 또 뒤로 너무 많이 빠졌고 상대 병력은 좀 생각보다 많고 이런 상황이었어서 다시 dragoon 손해를 보기는 했는데 Reaver 하나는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아래쪽 포지션을 잡는 거예요.
네. 네. 어우. 히드라의 숫자가 너무 많아요.
예, 히드라는 좀 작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유닛들이 있더라도 제대로 풀딜을 뽑아낼 수 있다면 dragoon들은 그게 또 안 되거든요.
야, 뒤로 와.
아, 뒤에서 나타나는 셔틀, GG.
와, GG! 김명운 선수 상대 셔틀을 꾸준히 견제를 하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내고 승자를 지켜갑니다.
네.